유월 십팔일 말씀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칠 장 십일 절부터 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앞서 누가복음 칠 장 초반에서 예수님은 로마 백부장의 겸손한 믿음을 보시고 그의 종을 고쳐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죽은 자를 살리시는 예수님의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성경에 예수님께서 공생애 기간 중에 죽은 자를 살리신 이야기는 총 세 번이 나오는데요. 이 세 사람은 야이로의 딸, 나사로, 그리고 오늘 본문의 나인성 과부의 아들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공관복음 중에 누가복음에서만 볼 수 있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백부장의 종을 고치셨을 때는 백부장의 겸손한 믿음을 보시고 그 종을 고쳐주셨지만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과부의 아들을 살리실 때는 그를 살리시는 동기가 조금 달랐습니다. 과부의 어떠함 때문이 아니라 그저 예수님의 긍휼하심 때문이었죠. 우리의 구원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어떠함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의 긍휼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을 얻을 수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과 그 은혜를 오늘 말씀을 통하여 깨닫길 원합니다. 십일 절과 십이 절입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나인이란 성으로 가실새 제자와 많은 무리가 동행하더니 성문에 가까이 이르실 때에 사람들이 한 죽은 자를 메고 나오니 이는 한 어머니의 독자요 그의 어머니는 과부라. 그 성에 많은 사람도 그와 함께 나오거늘. 성문에 가까이 이르실 때에 이 장면은 매우 역사적인 순간이 아닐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바로 예수님의 행렬과 이 장례 행렬이 서로 마주치는 장면이기 때문이죠. 여러분, 죽음은 어떻게 이 세상에 들어왔습니까? 바로 이 아담의 타락으로 인하여서 이 죄가 세상에 들어오게 된 것입니다. 어, 그런 것으로 보았을 때 이는 죽음의 세력과, 즉 사탄의 세력과 예수님께서 서로 마주치는 그런 역사적인 순간이라고 할 수 있죠. 그 순간이 성문에 가까이 이르실 즈음에 이루어졌습니다. 이때 사람들이 한 죽은 자를 메고 지나가는데요. 그런데 어머니는 바로 과부였습니다.
특히 과부는 성경의 고아나 그리고 나그네와 더불어서 특별한 보호를 받아야 할 만큼 불우한 계층에 속했죠. 어, 즉 그녀는 과부에다가 자신의 마지막 소망이었던 이 아들마저 잃어버린 가장 불쌍한 처지가 된 것입니다. 십삼 절을 보시면 주께서 과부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사 울지 말라 하시고, 이 구절은 예수님께서 이 나인성 과부의 독자를 살리시는 그 동기가 무엇인지를 잘 보여줍니다. 불쌍히 여기사, 바로 이것이 동기였습니다. 예수님은 과부를 불쌍히 여기셨습니다. 즉 그것은 바로 과부에 대한 예수님의 사랑과 연민이었습니다. 긍휼하심 때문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공생애 기간 동안에 베푸신 이적들은 대부분 그들의 믿음의 여부에 따라 베풀어졌습니다. 그런데 어떤 이적들은 그것과는 관계없는 일방적인 동정과 사랑에서 비롯되었죠. 바로 예수님의 조건 없는 무한하신 사랑으로 이루어진 것입니다. 이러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울지 말라. 과부의 아들이 왜 죽었는지 어떻게 죽었는지는 전혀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한 가지 분명한 사실, 우리가 알 수 있는 그런 사실은 그녀가 현재 형언할 수 없는 슬픔에 빠져 있다는 것이죠. 이러한 과부를 향한 예수님의 사랑과 권능의 명령어가 바로 울지 말라였습니다. 예수님은 과부의 슬픔을 중지시켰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위로를 넘어선 것이죠. 바로 예수님 자신이 그녀의 슬픔의 원인을 제거시킬 수 있는 충분한 능력과 또한 넉넉한 사랑이 있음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가까이 가셨습니다. 그리고 그 관에 손을 대셨습니다. 십사 절을 보시면 가까이 가서 그 관에 손을 대시니 맨 자들이 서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청년아 내가 네게 말하노니 일어나라 하시매. 예수님께서 그 관에 손을 대셨습니다. 이 당시의 관은 지금의 관과는 전혀 다른 모습입니다. 이 당시의 관은 뚜껑이 없는 관이었습니다. 그래서 시신이 잘 보이는 관이었습니다. 그런 관에 손을 대시는 것이죠. 유대인은 죽은 자의 관에 손을 대는 것을 부정한 것으로 간주하였습니다. 예수님은 말씀만으로도 청년을 일으켜 세우실 수 있으신 분이죠. 굳이 이렇게 손을 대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렇게 하셨습니다. 왜일까요? 예수께서 관에 손을 대신 것은 바로 이 나인성 과부에 대한 극진한 연민 때문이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일어나라. 예수님의 이 말씀에는 권세와 능력이 있었습니다. 이 아들은 현재 죽은 상태입니다. 여러분, 죽은 자가 들을 수 있을까요? 그러나 예수님은 자신의 능력과 권세를 통하여 죽은 자에게 듣도록 명령하신 것입니다. 이처럼 예수님의 능력은 심지어 죽어서 들을 능력도 존재하지 않는 자에게까지 미쳤습니다. 십오 절입니다. 죽었던 자가 일어나 앉고 말도 하거늘 예수께서 그를 어머니에게 주시니. 죽었던 자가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말도 하기 시작했습니다. 얼마나 놀랬을까요? 그리고 그 기쁨은 얼마나 컸을까요? 그 살아난 아들은 예수께서 그의 어머니에게 주셨습니다. 살아난 아들은 그 여인에게 있어서 어떠한 의미였을까요? 희망? 새로운 소망? 아마도 그 이상의 것일 것입니다. 세상의 어떤 단어를 그 기쁨과 환희에 사용한다 하더라도 그것을 제대로 표현할 수가 없을 것입니다. 그랬더니 주위의 모든 사람들이 이 모습을 보고 두려워했습니다. 당연한 결과죠. 죽은 자가 살아났으니 말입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예수님이 누구인지 아직 깨닫지 못했습니다. 십육 절입니다. 모든 사람이 두려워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이르되 큰 선지자가 우리 가운데 일어나셨다 하고 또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셨다 하더라. 큰 선지자가 일어나셨다. 아마도 무리들은 예수를 모세나 엘리야 정도로 생각한 듯 합니다. 어, 물론 예수님을 이렇게 부른 것은 당시 유대인들의 관점에서 볼 때는 최대의 경칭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예수님이 그들보다 훨씬, 아니 비교할 수 없을 만큼 뛰어나신 하나님이심을 알지 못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셨다. 예수님 당시 때까지 마지막 선지자는 말라기였습니다. 말라기를 이후로 하나님의 말씀이 끊어졌죠. 즉 유대인들은 사백 년 동안 선지자의 음성을 듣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자신들을 버리셨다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러다가 예수님의 이적을 목격하게 된 것이죠. 그러자 이들은 하나님께서 오랜 침묵을 깨고 그들을 돌아보셨다고 생각하게 된 것이죠. 그리고 이 소문은 온 유대와 사방에 퍼지게 됩니다. 마지막 십칠 절입니다. 예수께 대한 이 소문이 온 유대와 사방에 두루 퍼지니라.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나인성 과부의 아들을 살리셨습니다. 이유는 그녀에 대한 연민 때문이었습니다. 긍휼하심 때문이었습니다. 그녀의 무엇 때문이 아니라 바로 예수님의 사랑 때문이었습니다. 우리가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도 역시 우리의 의지와 능력 때문이 아닙니다. 바로 오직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의 인간에 대한 지극한 사랑과 긍휼의 결과라는 것이죠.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는 죽음이 끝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물론 죽음에서 다시 산 것과 예수님의 부활은 전혀 다른 개념이죠. 그러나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은 예수님께서 죽은 자를 다시 살게 하신 것은 우리의 죽음은 영원한 끝이 아닌 영원한 시작을 의미함을 말씀해 줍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믿음으로 예수님과 동일하게 부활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부활의 소망을 품고 살아가시는 저와 장자 가족들 되시기 바랍니다.